어, 이거 포장만 이쁘지. <laughs> 또 파는 아저씨가 또 이거 사서 사라고 말 안 하고 그러더라고.
이건 꿀맛 나, 꿀맛.
꿀맛 나?
아니 이거 이거 가- 사는 거가 집에서 한 거만큼 이게 좋냐고 그러면서
레몬 맛 나?
꿀맛이랑 레몬, 포도맛.
그 아저씨가 그러대 또 그러고 나니까 또 맞는 것 같기도 하고.
포도 맛도 나.
사이다 맛 나, 사이다 맛.
사이다 맛도 나.
근데 홍삼 집에서 만들면 힘들어. 진짜 찌고 말리고 찌고 말리고 닦는 것도 다 하나하나 닦아야 되고.
무슨 맛이지 먹어봐. 먹어봐요.
그리고 많이 해도 말리고 쪄서 말리면 얼마 안 돼, 양이. 근데 요번에 45만 원어치 샀는데 얼마 안 돼.
인삼.
어, 인삼 45만 원어치 샀어. 그것도 정품도 아니고.
바나나 맛도 나, 바나나 맛.
정품도 아니고 못생긴 거. 근데 정품 살려면 야, 어휴, 거의 100만 원어치 사야 돼.
안 사줬으면 어쩔 뻔했어. <laughs> 너무 좋아.
어머, 이거 마카롱을 두 개나 먹어? 음, 웬일이니? 맛있네? 맛있어, 그렇게? 응? 맛있어? 내일 먹어, 그거. 배부르면 여기다 놔뒀다 내일 먹어. 응? 그치? 못 먹겠지? 여기 놔둬.
나 너무 쉬어요, 너무 쉬어. 너무 쉬어서 못 먹겠어.
그, 그만 먹어. 내일 먹어, 이거. 응? 내일 먹어. 이거 먹어. 키.
알았어요. 저거 이거 단무지 같은데, 단무지.
귀여워.
나 햄버거 먹고 싶어.
천연인가 봐. 어? 천연인가 봐.
응.
귤, 귤 맛이야.
그래, 언니 마카롱이 그렇더라고.
엄마, 엄마, 햄버거 먹고 싶어.
그래서 얘가 보기는 이래도 이게 싸더라고.
아까 많이 봤잖아.
음, 저기 만드는 거를 되게 전문, 이렇게
그래도
또 떼쓴다 또.
천연 재료로 해서 만든다.
그런가 봐. 천연재료만 봐.
안 떼쓰는 거예요.
그래서 귤, 귤, 귤처럼.
음.
안 뗐어요.
뗐어요. 떼쓰고 있잖아요, 지금.
안 뗐어.
그게 떼쓰는 거예요.
연선이도 이런, 이런 거 잘 만들거든?
응.
그 베이킹도 잘하고 그래서.
응.
안 먹을래.
연선이도 이거 되게 이런 정성해서 좋았어. 만들어서.
우리 슬기도 베이킹 잘하는데.
슬, 슬기, 저희 베이킹 협회 회장이래요.
어, 진짜? 어머, 슬기한테 배워야겠다.
제발.
몰라. 에휴.